지난 6일 서울고법은 김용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이 대장동 일당에게서 금품을 받은 혐의에 대해 2심에서 징역 5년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을 하였습니다. 한편 2022년 10월 민주당 의원 24명과 수백 명의 지지자는 대장동 위례신도시 부패 사건과 연루된 김용 민주연구원 부원장에 대한 압수수색을 8시간 대치 끝에 좌초시켰습니다. 적법한 수사를 물리력으로 저지한 것입니다. 민주당이 김용 부원장 하나를 보호하고자 이러한 무리수를 두었겠습니까? 수사가 이재명 대표를 향해 갈 수밖에 없으니 육탄 방어를 한 것입니다. 그동안 이재명 대표는 의사불명, 해문무죄, 위헌 법률심판 제청 신청 등 온갖 장깨로 재판을 지연시켜왔습니다. 또 당무를 본다, 코로나 걸렸다, 단식한다, 선거한다 등의 갖은 핑계로 재판에 불출석하기도 하였습니다. 한편 지난 12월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는 쌍방울 대북 송금 혐의로 징역 7년 8월을 선고받았습니다. 김용 부원장, 이화영 전 부지사 모두 누구입니까? 이재명 대표의 최측근 인사들입니다. 종범이 이 정도 중형이 나왔다면 주범인 이재명 대표는 당연히 그 이상의 중형이 선고될 것입니다. 현재 이재명 대표는 8개 사건에서 12개 혐의로 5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차근차근 재판이 완료되면 이재명 대표는 정치 인생보다 긴 형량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선거로 죄악을 덮어보려는 도피성 출마의 꿈은 이제 포기해야 합니다.